경상북도는 공습 대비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14일 민방위 대피 훈련을 했습니다. 민방위 훈련은 1972년 제1차 민방공 소방의 날로 처음 운영하다가 1975년 민방위의 날 훈련으로 민방공 개념을 확대해 시행했습니다. 행정 및 공공기관 중심으로 실시한 이번 공습대비 민방위 훈련은 경북도청을 비롯한 각 기관에서 14시부터 20분간 진행됐습니다. 훈련은 공습경보 안내방송을 시작으로 안내요원의 지시에 따라 지하시설로 대피한 직원들은 비상상황 행동 대처 등을 라디오 방송을 통해 청취하고 심폐소생술, 소화기 사용법 등을 배웠습니다. 도는 이번 훈련에서 보완 사항을 찾아 미비점을 개선하는 등 역량을 강화해 8월에 실시하는 을지연습 기간엔 전 국민 참여 훈련으로 확대 추진합니다. 박성수 안전행정실장은 공습 상황 대피 훈련을 통해 각 기관들의 위기 대응 역량을 점검할 수 있었고 8월 전 도민이 참여하는 민방위 훈련을 위해 부족한 부분을 철저히 보완해 도민 안심, 평화 경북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